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가 오네요. 오랜만에 또 비가 오니까 여러 가지로 바짝 말라 불나가지고 제가 막 온 산에 날리고 하는데 이제 비가 오니까 재는 이제 덜 날리겠지요. 지금 한창 꽃, 창꽃이 피어가지고 빨갛게 온 산이 물들어야 할 이 앞산 뒷산이 다 지금 새카맣게 또 소나무가 자꾸 죽어가니까 불탄 기억을 아무리 잊으려 해도 잊을 수가 없어서 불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그러니까 한 일주일 넘었는데 사월 오일 날 불이 났지요. 그랬는데 오늘이, 오늘이 십사 일인가 십삼 일이지요. 지금 그렇게 여러 날 시간이 지났지만 어제까지 잔불 정리하느라고 소방대원들이 와서 계속 불을 그 연기 나는 곳마다 끄고 다니면서 잔불 일어나지 않도록 계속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 지금 여기는 새카맣게 탔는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만물이 이렇게 망가지는 거 보고 참 너무 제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또 생각나서 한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제가 참 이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구하여도 응답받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정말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없는 지경에까지 가면 안 되는데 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이번에 아, 여기 쉼터, 꽃내 쉼터 여기 가족들은 하나도 집은 타지 않았어요. 바로 뚝 밑으로, 마당 가으로, 논둑 밭둑으로 정말 아슬아슬하게 불길이 다 새카맣게 탔는데도 집도 하우스도 아무도 다치지 않고 하나님 보호하심을 감사하고 우리 모두 정말로 하나님, 그래서 믿지 않는 분들도 뭐라고 하는가 하면 하나님 정말 계신가 보다고요. 여기 와서 이렇게 둘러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한대요. 정말로 이렇게 앞뒤 산들이 다 탔는데 이 집들은 말짱하게 정말 보호하셨다고 하나님 계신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가만히 생각하면서, 그런데 우리 집은 다 탔으니 하나님께 제가 기도를 못 드렸고 또 너무 다급하니까 뭐가 뭔지 아무 생각도 못했어요. 그러면서 정말 내 죄가, 내 죄악이 너무 커서 하나님께서 손 쓰시지 못하시는 지경에까지 가지 않았나. 제가 새벽마다 요즘 그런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저의 죄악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없으셨으면 이 죄가 무엇인지 저로 하여금 기억나게 해주세요. 근데 그 기억나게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 드릴 때 기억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특별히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우리 동서가 이사를 가면서 아주 좋은 고급 자개농을 하나 제게 주고 갔어요. 너무 크고 좋은 건데 어, 이게 정말 형님 좀 쓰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그렇게 좋은 자개농을 우리 집에 갖다 줬어요. 그 자개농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우리 집에 들어오신 손님들이 그래. 늘 돌아다니면서 돈 한 푼 없는 줄 아는데 왜 농도 좋고 이렇게 <laughs> 집이 좋냐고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그럴 정도로 자개농이 좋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개농 안에는 우리 며느리가 시집 오면서 이불을, 사철 이불을 다 해다 줬어요. 겨울, 여름, 봄 이불까지 겹겹이 이불을 새로 갖다 줬는데 내가 그것을 한 번도 안 덮었고 그, 그 농 안에 여놨어요. 그래 더러 문을 <laughs> 열고 이사 와가지고도 지난번 방 청소하면서도 여기 이불을 언제 한번 가 덮어봐야 되는데, 그리고 늘 좋은 것만 입어라, 좋은 것만 골라 쓰라고 애들이 그래 말해도 나는 그것을 뭐 조, 있는 거 다 좋은데 뭐 그거 꼭 그렇게 써야 되나, 손님이 오거나 또 아이들을 줘도 내가 안 덮었던 걸 줘야지, 나는 이만한 만족한데, 그렇게 하고 그 이불을 고이고이 보관해 놨던 거예요. 물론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은 불 어디로 그 이튿날까지 타는데 연기 나는데 그 생각하니까 가장 마음 아픈 것이 그 이불이 정말로 너무 소중하게 여겼고, 또 어느 집에 불이 났을 때 제가 마음속으로 저 이불을 좀 갖다 줘버릴까 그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 번도 그 정성을 해가지고 온 걸 한 번도 안 덮어보고 남 갖다 주기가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냥 보관해 놨던 건데, 이번에 불이 타서 새카맣게 제가 이렇게 보고는, 아, 하늘의 보물을 쌓아라. 땅의 것은 좀이 먹고 도둑이 오고 또 없어질 날이 오니까 너희들은 하늘의 보물을 쌓아라. 그렇게 하셨는데, 그때 내 마음에 남을 주고 싶을 때 아까워하지 말고 갖다 줬으면 이번에 이렇게 죄로 변하진 않았을 텐데, 제 마음에 그 죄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 너와 나 사이에 죄가 가로막혀서 하나님께서 손 쓰실 수 없었다. 이 말씀은 정말 저로 하여금 생각나게 한 말씀이에요. 정말 주님은 우리의 그거가 큰 죄라고 생각이 안 되지만 이걸 태우고 나서 내 마음에 느끼는 게, 아까워하고 고이 간직해도 결국 이 세상은 언젠가 잿더미가 될 것이고 이런 화재나 홍수나 무슨 어려움을 당해도 다 없어질 건데 내 손 안에서 벗어날 날이 오는데 그것을 좋은 곳에 귀하게 쓰이면 얼마나 좋았겠나. 내가 그래 하지 못한 것 때문에 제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좋은 물건 정말 좋은 데 써야 되는데 그걸 아끼고 아끼고 누구에게 줄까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 제 마음에 가장 큰 걸림돌이었어요. 그리고 꽃들이 만발하고 이 산천이 봄이 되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형형색색으로 돋아나는 파란 새싹에 하나님의 사랑이 돋아나는 새싹마다 피어나는 꽃봉오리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천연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고 우리 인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을 우리나라는 정말로 아름답게 이렇게 옷 입혀주시는 이 동산인데 이 하마는 얼마나 무서운지 악한 우리 사람들의 참 잘못된 실수로 인해서 온 산천이 타고 나니까 왜 그렇게 꽃이 그립고 푸른 산이 그리운지 앞산을 봐도 돌아와 뒷산을 봐도 우리 밭둑을 봐도 새카만 것뿐이고 풀풀풀 날리는 재만 온 집안에 날라오고 나가면 숨이 자꾸 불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이렇게 시 망가지고 이런 것을 체험적으로 제가 느끼면서 이제는 어떤 한이 있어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준비를 해서 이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해야 되겠다. 제 마음이 가장 그렇게 마음으로 다급해지는 거예요. 아마 저뿐 아니라 모두 다 그럴 거예요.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을 더 찾게 되는데, 제가 이번에 어려움을 당하면서 느끼는 것은 우리 주님 오실 때 내가 후회하지 않고, 노아 할아버지는 방주가 뜰 때 동전 한 푼도 그 물속에 안 들어가고 다 그 배 안에 들어갔다 그래요. 양식이고 그의 노력이고 돈이고 그 배 짓는데 다 써서 그렇게 방주에 다 투자한 것처럼 나도 하나님 사업에 완전히 투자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한 것 때문에 제가 이번에 느꼈는데, 앞으로 남은 생애가 있다면 정말로 그렇게 후회 없는, 또 다 없어져도 아까워할 필요가 없는 그 나라에 좀 가야 되겠다. 그를 갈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돼서 제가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드립니다. 정말 좋은 이야기를 안 하고 이런 이야기를 해서 죄송한데, 세상에 일어나는 이 사건들은 하나도 지나가는, 그냥 지나가는 일이 아니에요. 정말로 예수님 오신다고 하는, 예, 예수님 곧 오신다고 하는 그 징조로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이런 악한 세상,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 하루에도 얼마나 많이 생겨요. 이제 앞으로 저야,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평안한 시대에 우리가 한국에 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한데, 우리에게도 언제 또 그런 전쟁이 올는지 마음에 정말로 예수님 아, 오시기 전에 어떤 한이 있어도 믿음 준비는 잘해야 되겠다. 정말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일어나는 사건들 중에는 하나님과 악한 마귀 사이에 우리 사람이 있는 건데, 우리 사람들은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데 따라서 사실 우리가 준비되고 하나님 편이 되면 하나님께서 능력의 도구로 우리를 쓰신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편에 완전히 드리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쓰실 수가 없는 지경에 있을까 봐 제 마음이 그렇게 조여요. 나는 어떤 한이 있어도 하나님 사업에 내가 몸 바쳐 일하고 내가 받은 이 사랑을 꼭 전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느껴져서 매일 아침 기도를 어제 오늘 아침에도 새벽 세 시 삼십오 분에 내가 일어나서 기도를 드리면서 생각하니까, 아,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셨고 우리 가족을 너무 돌보셨다. 얼마나 큰 사랑을 매일같이 체험하는지 몰라. 하루도 하루도 그냥 넘어간 날이었어. 며칠 전에는 우리 장로님이 버섯을 한다고 그 드라이로 이렇게 파는 기계가 드릴 <laughs> 드라이가 아니라 드릴 드릴 가지고 나무를 이렇게 뚫었어요. 그, 그 버섯 그 저기 들어, 정군이 들어갈 수 있도록 드릴로 이렇게 버섯을 넣는다고 뚫고, 나는 또 볼 일이 있어서 나갔어요. 나갔다 왔는데, 아, 본래 그 드릴 쓸 때 늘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너무 급히 돌아가니까 아주 옷도 가까이 가면 안 되고 조심해야 하세요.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도 뭐 늘 하던 거니까 그걸 그렇게 겁을 내지 않고 그냥 일하게 두고 우리는 나갔다 왔는데, 아, 오니까 글쎄 이 두꺼운 바지가 두 겹 네 복까지 싹 다 이렇게 찢어버리고 이렇게 너덜너덜 하면서 보라는 거예요. 오늘 내 죽을 뻔했다. 아이고, 어쩌다 그렇게 했느냐고. 글쎄 오늘 큰일 날 뻔했는데 나는 이것을 아무리 아무리 막 옷이 감겨가지고 풀라고 해도 안 풀리고 계속 감아 들어가는데, 이제는 내 살이 뚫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할 길이 없더라는 게, 아무리 꺼도 안 되고. 근데 저절로 탁 이렇게 꺼지더래요. 그래가지고 살았다는 거예요. 안 그랬으면 다리를 뚫고, 그게 뭐 기계가 사정이 있습니까? 사람을 뚫고 갈지 뭐 어디로 뚫을지, 그 자리에 넘어졌으면 가슴도 뚫을 거고 다리도 파고 들어가는데, 그 드릴을 참 힘으로 잡지 못하는데 나중에 옷을 다 풀고 기계를 다 다시 작동하니까 기계가 작동이 안 되더래요. 이게 웬일인가 하고, 이제 몸은 괜찮으니까 옷은 벗어서 갈아입고 다 살펴도 기계는 아무 탈이 없더래요. 그래 나중에 보니까 이게 전기가 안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와서 보니까 차단기가 내려갔더라는 거예요. 차단기. 하, 내가 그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 하나님은 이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지금까지 뭐 교통사고니 무슨 사고니 나무에 떨어져가 갈빗대가 일곱 개 떨, 부러지면서 폐를 찔러가지고 병원에 가자마자 가슴 뚫고 공기 넣었어요. 안 그랬으면 그날로 그 시간만 놓치면 얼굴이 하얗는데 완전히 숨이 꺼지는데 바로 병원에 가서 그래도 살려주셨고 그런 기적을 여러 번 봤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이 하나님께서 차단기를 내려주지 않았으면 오늘 또 무슨 큰 사고를 당했을지 모른다는 걸 제가 막 느끼니까 소름이 끼쳐. 오, 나의 하나님, 내 아버지. 나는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의 종을 지키셨다. 제가 바로 그런 소리 했어요. 너무 놀랍게도 그 위험한 환경 가운데서 아들의 힘으로 그 기계를 잡고 멈출 수가 없으니까 역사하시기를 천사가 와서 이 차단기를 내렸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돼요. 그 기계가 뭐 센 것도 아닌데 차단기가 내려갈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면 조그만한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차단기를 내려주셔서 기계를 멈추게 하셨고 주의 종을 그 위험한 사지에서 건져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했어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그 순간순간마다 위기 가운데 보호해 주신 하나님이 이번에 불이 나고 이거 다 타게 돼 온 세상이 새카맣고 타고 또 그렇게 집이 타도 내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또 더 좋은 것을 주실 거다. 제 마음에 모든 것 다 정리하고 나로 하여금 회개케 하시고 새로운 경험에 들어가게 하시고 또 더 좋은 것으로 준비하실 줄 저는 믿고 마음의 염려는 하지 않아요. 그러나 사람이라 자꾸 산천을 보고 또 들을 보고 또 자두꽃을 보니까 자두가 하얗게 지금 만발하게 온 밭이 하얀데 그 불탄 자리만은 다 나무가 죽었어요. 불기운이 올라가가지고 그 뜨거운 화기가 이렇게 끼치는 나무는 그대로 죽고 꽃 한 송이 못 핀 걸 보았어요. 그래서 제 마음에 이 세상에 참 이런 잠시 하루살이 같은 이 인생살이 속에서도 불기운에 견디지 못하는 풀이나 저런 꽃이나 이런 거는 안 돼. 근데 다 좋은 거 다 타도 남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였던가 하면 쇠꽃, 철근이에요. 철근. 철근은 그렇게 뜨거운 열기와 불 속에서도 그대로 새카맣게 끓럭기나마기나 하나도 제 모습을 잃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보았어요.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는 이 세상이 불타도 우리는 금속이 돼가지고 다 없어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제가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물병이 쭉 이렇게 플라스틱 물병이 있는데 다 녹아고 꼬그려지고 막 형편없는데 그 속에 물이 든 거는요, 조금 구부러져도 타지도 않고 물이 들어있어서 그냥 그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서 조금 변형돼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또 교육, 교훈을 받은 것은, 아, 이 속에 같은 플라스틱 병이라도 속에 물이 있는 것은 살아남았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거는 완전히 망가져. 그리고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내 안에 성령님 계시면 이 세상에 어떤 재화가 와도 마음이 평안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다 없어지거나 망가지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을 하면서, 맞아, 내 안에 우리 예수님 모시고 성령님 내 안에 계시면 나는 절대로 타지 않을 거다. 그리고 쇠꽃처럼 강한 믿음을 가져서 꼭 불 속에서도 살아남고 어떤 위기 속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제가 그렇게 느낍니다. 제 이야기가 좀 이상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세요. 쇠꽃이 되어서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어, 시험이 닥치고 환난이 와도 예수님을 꼭 붙잡고 하늘나라 꼭 갈 수 있도록 믿음 준비 잘하고, 또 하늘나라 이렇게 어려운 세상이 아닌 좋은 나라 갈 수 있도록 준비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